야, 존나 잘생겼다.
꺼져. <laughs>
야, 이 개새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휴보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콘텐트 워닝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게임은 무엇이냐면요.
어, 좋다. 아.
뭐야, 뭐가 좋은 거야?
어,
오호 오호. 자, 여기 계획이 있죠? 자, 첫 번째 구세계로 내려간다. 두 번째 뭔가 무서운 것을 찍는다. 세 번째 스폭튜브에 업로드한다. 뭐 유튜브 같은 거고. 네 번째 입소문을 탄다. 자, 여기 카메라가 있죠? 카메라 줍고 이제 찍으러 가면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괴물을 찍는 겁니다. 아, 비켜. 어, 뭐야? 아까는 안 떴는데 이거 살 수가 있네. 아, 약도 있고 도구. 도구 뭐야? 뭐야, 짱돌 있고 슬레이트 뭐야? 슬레이트 있고. 야, 무슨 씨발 영화찍이야? 붐마이크는 왜 있어?
뭐 이거 구식색
뭐야 이거? <laughs> 야, 개새끼야.
구식색
아이, 구식스 뭐 개소리야 이 새끼야. <laughs>
자, 자, 그럼 가보실까.
자, 잠수 준비 완료.
이의 세계로.
Around the world?
파인애플.
야, 괴물.
괴물 있어, 괴물. Hello.
이거 어디야?
Where is monster?
와! 오! 오!
안아줘요, 안아줘요.
Fuck! Fuck you! Fuck you! Fuck you!
Hey, are you marrying me?
Fuck you!
Are you marrying me?
Fuck you!
Are you marrying me?
Fuck you!
Are you marrying me?
Fuck you! Fuck you! Fuck you!
Are you marrying me?
Fuck you! 오!
와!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컷!
와, 뭐야, 괴물이 있는데?
뭐야, 둘이나 있다고?
있다고?
뭐야?
야, 믹서기가 있어.
세 마리, 야, 세 마리야!
Hello! Hello! Oh, no, no, no! Shit! Shit! Oh! Oh! 야, 믹서기 어딨어?
아!
아! 어딨어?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내 카메라 가져가! 카메라! 어딨어?
야!
야, 카메라!
야, 우리 카메라 두고 왔어.
아이, 개새끼들아! 야! 야, 너, 너네 다 일로 와봐. 집합! 집합!
아, 야, 카메라를 내가 들고 있는데 출발하면 어떡해.
야, 카메! 야, 프로! 야, 개새끼야!
아, 잠깐.
우리 다시 가서 카메라 들고 와야 돼.
미친. 야, 다시 들어가.
아, 염병, 진짜!
자러 가야 돼.
저쪽인데?
그냥 하루 날린 거임.
아, 진짜.
아, 개트롤 진짜.
이게 나아질 줄 몰랐네. 리썰 컴퍼니인가?
하루 날렸음. 야, 우리 이틀 만에 삼천 명 찍어야 됨.
지랄인데?
와,
칠 만에 삼천 명 어떻게 찍어?
Hello guys.
야, 집이다. 야, 게이야.
Hello, I want money.
야, 게이야.
어,
<laughs>
가만히 있어. 살살 해줄게.
아니야! 안 돼! 꺼져!
<laughs> 내 돈, 내 거야.
꺼지라고! 안 돼!
야, 들어가자.
내 뭐.
맵이 다른데, 이건?
저기, 저기, 아니야, 하수구 맵은 똑같은데 카메라가 저기 있는데? Where is this place?
웬만하면 손전등 막 쓰면 안 돼.
뭐, 뭐, 저 뭐야?
여기에 괴물이 있네? 야!
야, 뭐야! No, no, no!
아!
야, 씨발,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야!
오! 야, 불!
찍어, 찍어, 찍어.
야, 불!
야, 불! 불!
야, 찍어, 도망쳐, 빨리 도망쳐. 미친 망했다.
도망쳐, 도망쳐! 안 돼! 카메라 챙겨!
이거 죽은 것 같은데?
떨어진 거 아니야?
카메라. 아, 죽었다, 이거 죽었다. 오, 씨발, 오야, 씨. 와, 뜨거.
야, 이거 다른 사람 어떻게 보냐, 이거?
씨, 씨, 위가 더 위험해 보이는데? 이 씨발.
어, 좋됐다. <laughs>
아, 샹.
화염방사괴물. 나 쫓을 거임? 오, 씨발. 야! 도망쳐요! 와!
안으로 들어가!
여기 있다.
안으로 들어가! 야, 잠깐만, 여기까지 불타는데?
와, 잠깐.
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어딨어?
아니, 우리, 저거.
야, 가! 야, 가! 빨리 가! 집으로 가, 집으로! 집으로 도망쳐, 빨리! 카메라 집에 있어!
아, 뜨거워!
어?
야, 튀어!
집에 있어, 카메라! 카메라 집에 있어! 빨리 가!
아, 이문 닫았는데? 불이 왜 들어오지?
요, 야, 온다.
어, 카메라 좋다.
야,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죽었어?
빨리 튀어! 빨리 튀라고! 빨리 튀라고!
시체다 말고다.
빨리 튀라고! 빨리 튀어! 어, 아, 힘들어 죽겠네. 우리 병원비 어떡하냐, 이거?
어, 다행히. 그 시체가 나였음!
잘 찍었어?
아.
카메라 가져왔어? 오케이. 야, 뭐야, 이보 형도 카메라 있네. 영상 추출하지. 야, 영상 보자.
재밌겠다!
야, 괴물!
와, 광고 수익 이백, 이백 달러.
이것도 있음. 하나 더 있음.
랜망은
여기
Where is this place?
손전등 봐.
있을 거임.
쓰면 안 돼.
뭐, 뭐, 저 뭐야?
여기에 괴물이 있네? 야, 야, 야!
어, 아!
<laughs>
하.
오!
야, 씨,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야.
오! 야, 불!
아.
찍어, 찍어!
야, 불!
찍어!
야, 불! 불!
아니야, 찍지.
<laughs> 야, 시청자 왜 이렇게 안 들어와? 야, 지금 불 나고 있는데, 씨발.
얘네들 내 녹화본을 봐야 알아. 내가 혼자 뭔 여정을 떠나는지.
화염방사괴물.
야, 근데 뭐 반응 나쁘지 않은데? 천구백 회?
아니야, 이틀 만에.
아하하. 에에에에 에, 귀여워.
아, 그래? 어.
아, 씨발, 개인이야, 저거.
일단 자러 가자.
우리 이틀 남았다. 야, <laughs> 씨발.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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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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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늘이 마지막 날이다.
오늘이 마지막 날.
오이 마지날입니다.
자, 카메라 챙기고. 그 후레쉬 어딨어? 뭐야, 후레쉬 사야 돼?
죽으면 안 되나 보다. 사야 되나 보네, 사람.
아이고.
잠깐만.
근데 후레쉬 없어도 잘 보이던데. 나 카메라에 후레쉬 달려있어가지고. 야, 오늘 무조건 그거 찍어야 돼. 천백 회는 찍어야 돼.
가보자. 여기 어디지?
What is this place? Shit.
I don't know. Who am I?
괴물이다!
개불 있어, 개불 있어, 개불 있어!
야, 괴물, 검, 검인데?
거미야, 거미.
어, 좆됐다.
어!
어, shit.
Holy shit!
Fuck you!
Fuck you!
거기에,
Fuck you!
Son of a bitch!
거기에, 거기에 프로기는 이미 죽었어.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Run, run, run! Run! Move, move!
프로기는 이미 가망이 없어.
Holy shit!
야, 이번이었어.
이분 어디갔어? 이분 형!
설마 이부도?
뭐야, 이분, 뭐야, 귀신 들렸어?
야, 야, 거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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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도망쳐, 찍지 말고 기러기 새끼야! 도망쳐, 기러기 새끼야, 도망치라고! 찍지 마!
Holy shit. 이거 더,
야, 야, 불 뿜는 애도 있어.
야, 이거 더 찍어야 돼, 이거.
어.
야, 기러기 새끼야.
이게,
Hello? No! No! Fuck you! Fuck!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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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으.
도망쳐, 기러기 새끼야! 아, 찍지 말고!
<laughs>
야, 야, 이거 달팽이다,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나한테 오네? 나한테 오네? 나한테 오네? 이런 미친.
You cute. You fucking cute.
한테 가는 것 같아.
Holy shit. What is your father?
뭐야, 뭐다, 뭐다,
Ah! Fuck you! Fuck you! Fuck you! Shit!
안 잡네, 아직?
Fuck you! Fuck you!
근데 저거, 저거 바닥에 뭐 떨어져 있는 거 아니야?
Fuck you! 못 떨어져 있는데. 뭐야? <laughs> 뭐야 저거. 아, 오늘 수위 짭짤하다.
저거.
자, 가서 영상 확인해보자.
영상쓰라기.
자, 한번 볼까요?
야, 백 명 부족하다잉.
아니, 이거 억간데?
아, 이거 첫날에 잘했으면 됐는데.
미루니.
야, 이러면 돈 안 들어오잖아. 아, 좆됐네.
야, 우리 무슨 일 있어도 그거 찍어야겠다, 이거.
우리 여기서도 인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야!
우리 여기서도 존 할 거야.
그래, 우리 여기서도 학고야, 씨발. 자, 갑시다. 미루니! 또 하수구 맵이네. 아, 족같은. 미루니.
에, 관심 없고 우리 우리 할 거나 가자.
아니, 발소리가 하나 더 들리는데요?
내 발소리 아닐까?
아니야, 세 명 발소리가 들려, 지금.
뭐야, 세상에 괴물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 어, 괴물, 괴물, 괴물!
프로, 프로! Monster! This is monster! Monster! Monster!
오!
Oh, shit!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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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근데 길이 진짜 어디지?
그래, 여기 어딜까? 근데 프로가 그거 알지? 우리 여기서 죽으면 좆된다잉?
우리 둘이 마지막 희망이야. 우리 여기 아닌 것 같아.
좆? 야, 우리 산소통 반 남았어. 빨리 가야 돼.
얘들아, 살려줘. 갇혔어, 지금. 빨리, 야, 일 분 남았어, 일 분! 나 살려줘, 빨리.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야, 일 분, 야, 사십 초 남았어, 사십 초, 사십 초.
닥쳐라.
살려줄래? 제발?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야, 지금 나 사십 초 남았거든. 빨리 살려줄래, 나 지금?
살려주...
닥쳐라.
얘들아?
<laughs> 아니, 우리 지금 존나 멀리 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그냥 뒤져.
얘들아, 빨리 나 좀 살려.
그냥 뒤져.
야, 나 우주선 앞이라고 우주선 가까이 했어.
여기, 여기 어디지?
아니, 잠만요. 프록시, 나 따라와. 내가 길을 잘 알아요. 자, 이렇게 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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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간 불빛, 빨간 불빛, 여기야!
아예.
아! 뭐야! 뭐에 물린 거야? 아!
브로! 브로! Holy shit!
Help! Help! Help!
Hey, no, you <laughs> help no, help no.
Help! 씨! 아, 김없지!
<laughs>
강간당한다! 이 개새끼야, 구해달라고!
야, 프로.
유튜브에 차마 쓸 수 없는 말을 해버릴 거야!
어, 어, 갈게.
아! 뭐, 아이, 베이징, 대만문.
안 돼!
천장에 매달린 거 그거 아무거나 물건 던지면 돼. 카메라 수거하러 가야 돼.
You let's get this far.
대카이!
밀면 그만이야.
아!
예, 예.
그
야, 카메라 어디 있어?
야, 여기서 죽었잖아.
철도 같은 곳에서 죽였어.
휴보 여기서 죽었잖아.
어, 여기다. 아니, 뭐 철도 같은 데서 죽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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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특종이다, 특종! 특종이다! 어딨어? 프로기! 어딨어? 아, 특종인데 놓쳤네. 내 기억엔 여기야. 여기 어딘가 떨궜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찾았어, 찾았어. 카메라 찾았어.
님들 나 아까 괴물 만나고 왔어. 나 어제 유배당할 뻔했다고, 씨발.
알바노.
소리 난 쪽으로 가봐.
아니, 어디서 삐걱 소리가 자꾸 나는데.
찌걱이요?
아니, 삐걱이야, 개새끼야, 삐걱. 진짜 존나 큰 괴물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던진 게 없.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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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특종이다! 와우! 빡!
은근 좀 빠르다. 과연 바로 가야 돼.
어, 은근히 아니라 많이 빠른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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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야, 찍지 마요.
이거 아직도 녹화할 수 있네? 이거 뭐라도 찍어.
Hi guys, this is YouTube.
할 수 있어.
Get it, get it, gong, get it, get it, gong, 오도레.
다 했어? 다 찍었어?
Hey, English or Korean?
Baby, you got something in your nose. Sniffing that cake.
어, 까비.
끝났어.
칠백.
이거 지금 일 점 일 킬인데? 일 킬인데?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오이. 야, 우리 찍어봤자 의미가 없음. 괴물 찍어야 돼, 무조건.
Hey, monster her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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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아!
야, 족간지다. 야, 족간지야.
아, 중력의 생 개새끼야!
야,
야, 야, 야, 어세신 크리드인데, 어세신 크리드, 어세신 크리드.
Hello, hello.
야, 어떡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안 돼! 안 된다!
아, 홀리 쉣. 뛰어!
아!
아, 프로!
아!
프로!
으아!
오!
으아!
조회수 잘 나왔을 거야.
다시 가야 되는데 어떡해?
<laughs> 잣됐다.
<laughs>
주민부 공격할까요? 아니면 새끼 공, 거북이 공격할까요? 당연히!
주민!
주민부터 하나!
아야, 아야.
정답은 프록이었다!
정답!
<laughs>
부록이!
정답은 주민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거북이를 쫓아갑니다. 거북이 죽이냐 이거?
안 돼, 나만의 작은 거북이 나이스.
오케이.
예.